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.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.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. 오늘을 사는 동안 나에게 초점을 맞춰라. 발레리나가 회전할 때 몸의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 미리 정한 한 곳에 시선을 고정해야 하듯이 너도 내게 맞춘 초점에서 흔들리지 마라. 환경은 변하고 세상은 내 주위에서 빙그르르 돌며 혼란스럽기만 할 때 균형을 놓치지 않는 유일한 방법은 항상 한결같은 나를 바라보는 것이란다. 내가 처한 환경에 너무 오랫동안 집중하면 어지럽고 혼란스럽단다. 나를 바라보며 내 임재 속에서 새롭게 됨을 받으면 너의 걸음은 한결같고 안정될 것이다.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. 시편 백이 편 이십칠 절.